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kill. Triple kill.
시작하겠어. 완벽한 일격.
물어. 나이스! 물면은 어떻게 뺄 건데. 쓰레쉬와 노틸의 단점이죠. 목숨 걸고 물어야 돼. 이거 잡으면 개이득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만 빼도 나쁘지 않았는데 아예 잡았다. top 같은 경우에는 사실 케일만 저렇게 앞서 가주면은 아래만 보면 되거든요.
당했습니다.
근데 아래 보자마자 저렇게 죽어버리면은, 아, 기회일 수도 있어. 또 풀이 다 빠졌으니까 또 가서 잡으면 됩니다 사실.
적을 처치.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가 또 크면서 용도 먹고 봇 또 올 수 있죠. 잡았다.
적을 처치.
아, 달달해.
적을 처치.
<laughs> 이런 거는 평타 치다가 딸피잖아요. 절대. 아, 뭐야. 나 다 넣었다. 딜 넣을 만큼 넣었다. 잡아.
학살 중.
초기야, 초기야, 초기와 Q Q Q. Nice. 아, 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신.
아, 쟤도 개빡치네. 쟤들 일단 무시할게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쟤들은 이거 그브 마무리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지고 전령 깔고 2차까지 밀면 딱이겠는데 한방에. 제가 전령을 최대한 빨리 먹는 이유가 이겁니다. 용 1차용 먹고 그 다음부터 전령 플레이를 좀 하는 편이라 스노우볼이 급격하게 돌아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잡아야 돼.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다 잡았다. 마이 초기화 됐어요. 좀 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급으로 극딜 가는 순간 마이한테 죽는 거야 그냥. 그브가 오히려 선혈 가면 더 무서워. 여기 있네. 아, 당황했어. <laughs> 500원 달달. 이거 잡고 욕먹읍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확실히 피오라는 극딜마이나 공속마이 어떤 걸로 하든 쉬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게임 왜 힘든 거지 대체? 나 겁나 센데 왜 힘드냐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녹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안쪽으로 오지. 그거 알파 한 방인데 어차피
제압되었습니다.
살 수가 없어요 그분은. 애들이 잘리지만 않으면 게임이 쉬운데 잘려서. 징수. 구멍 녀석. 좋은데? 시간 많이 버텼는데? 이거 죽더라도 이득입니다. 지금 우리가 로밍 가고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하게 점멸 쓰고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나 진짜 이렇게 킬 많이 먹는 경우에는 그 시즌 다음 시즌 업데이트되는 그 킬 먹은 대로 공격력 증가하는 거, 비수령 같은 거 기대됩니다. 마무리. 더 안되나?
전장의
미니언이 없네요. 빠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뒤에 미쳤죠 여러분? 알파만 해도 1인분.
적의 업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와, 이걸 살아? 인정. 나이스 토스. 아, 바로 피하면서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낚였죠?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풀딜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혼자 잡을 수 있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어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지고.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얘 왜 왔어? 너도 꺼지고.
더블 킬.
CC 없으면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이거 되지 않나? 아지르 궁 있잖아. 오케이. <laughs> 재밌다.
더블
설마 올 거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풀 괜히 썼나?
킬.
아, 이거 풀 안 썼으면 다 잡았는데. 괜히 소라카 잡는다고 썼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딜이 미쳤다. 할 거 다 했지, 이 정도면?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